이럴 수가, 이럴 수가. 그럼 이제 뭐 너까지? 그러면 이제 니네가 밥하면 되겠다. 내가 숙제하고. 나무 말고 나물이요, 나물.
나물?
시금치요.
시간이.
네. 아, 나무야? 이런 걸 먹고 있고 도대체 이곳에 왜 왔을까요? 지금 바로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모야모야 패밀리.
모야모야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도 학교의 현장체험학습으로 결석하고 가족과 함께 어디론가 놀러간 적 있나요? 그래요. 유나와 모야도 가족과 함께 도란도란 여행을 즐기고 무언가 기억에 남는 것이 있으면 더 좋겠다 싶어서 이곳에 왔어요. 그런데 이곳은 어디일까요? 오늘은 다른 또래 친구들도 안 보이고 키즈 크리에이터 친구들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영상을 보면 요리하는 곳인가 했는데 아니요. 과학 실험을 하는 곳 같기도 해요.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이곳에서 현장체험학습이라니요. 전부 어른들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심지어는 어른들이 열심히 설명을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엥, 두릅? 먹는 것에 끼어져 있는 모야모야패밀리 네임카드라고요? 그래요. 모야모야 패밀리가 이곳에 온 건 맞긴 맞아요. 그런데 꽃이야, 나무야? 이런 걸 먹고 있고 도대체 이곳에 왜 왔을까요? 지금 바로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모야모야패밀리 친구들 안녕. 모야모야패밀리 유나예요. 여러분, 오늘은 유나가 어디 왔는지 아세요?
몰라요.
바로
간장, 간장, 샘표 간장. 빛깔을 보세요. 향긋한 냄새. 맛을 알고 맛을 아는 샘표 간장.
가수 하셨는데. 네, 여러분, 봄이 다가오니까 봄에는 햄버거, 피자 이런 것도 맛있는데 봄맞이 나물, 봄나물을 한번 냄새도 맡아보고 네, 연구를 해보러 왔어요.
아, 연구를 해보겠다 그거군요. 그리고 우리나라 나물이 정말 봄에 또 먹으면 비타민도 많고 그래서 현장 체험 학습도 할 겸 해서 네, 한번 우리 맛 공간에서 우리 맛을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리사인가요? 나중에 유나도 커서 요리 채널 같은 걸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요리하는 거 엄청 좋아하지 않나요?
네.
오늘 또 막 이렇게 실험도 하고 그러니까 요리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도 같아요. 미래에 훌륭한 요리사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먹고 있는 건 뭐예요?
차. 무슨 차인지 몰라요. 비싼 차.
간장 먹어본 적 있어요?
몰라요.
김에다가 이렇게 까만색 소스 생각나요?
네.
네! 그게 여기서 만든 거예요. 샘표 간장. 신기하죠?
나무?
나무 말고 나물이요, 나물.
나물?
시금치요.
시간이.
네.
봄 향기가 향 같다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전 도라지 냄새, 도라지 냄새.
그래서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어때요, 냄새가? 어떤 냄새도?
<laughs> 나물은 좀 양념을 해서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죠.
네.
네, 그냥 먹기에는 향이 강할 수도 있어요.
향이 좀 원래 평소에는 몰랐는데 이런 나물의 향기를 각각 맡아보니까 나물마다 다른 향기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나물 신기하네요. 나물의 향을 맡아보니까 어땠어요? 그랬어요? 향이 다 똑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 다르죠. 맞아요. 맛도 다르고 향도 달라요.
여보세요. 뭐라고요? 너무 맛있다고요? 여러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나물을 먹는데요. 그리고 또 나물이 그냥 우리 밥상에만 올라가 있는 그냥 평범한 반찬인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결과, 또 새로운 발견 그런 걸 통해서 새로운 나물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네요.
이번엔 간장. 간장, 간장, 샘표 간장. 이게 더 맛있어요? 이게 더 맛있어요? 그렇구나. 이번에는 연두. 연두. 날라간다, 날라간다. 우와, 야채 오늘 진짜 많이 먹었다. 그치? 어때? 이번 맛은? 우와, Good. 뭐가 들어가 함께? 맞춰보자. 새콤! 맞아, 식초가 들어가 있대. 아, 어때? 정말 루피가 말한 대로 된장도 맛있어? 우와, 이렇게 나물이 맛있어질 수가 있구나.
재료가 되게 간단해요. 연두, 그리고 참기름, 깨. 여기에 공식이 있어요.
우와, 이렇게 간단한 재료로 만들 수가 있대요.
세 가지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우선 연두 하나, 그리고 참깨는 연두의 반 0.5고요. 그리고 참기름은 그 반 0.25예요. 그래서 연두 10숟가락.
1대1대.
이것만 먹고 살아도 될 것 같아요.
다섯 번, 맞아.
진짜요? Shake it, shake it. 섞어볼게요. 와! 최연소 나물 양념장입니다. 최연소.
<laughs> 너 알고 웃은 거지?
아니, 이거 있으면 이제 이거 집에 가져가잖아요, 오늘. 네. 엄마가 내일 이제 아침에 나물 요리 해주실 거예요. 그 덮밥. 가능해요.
오, 드시는 거예요?
네?
이 소스 드실 거예요?
네, 가져가시는 거예요.
우와, 신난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내일 아침에 밥 먹고 갈 수 있겠다, 너희들.
가져가실 수 있도록 우리가
나물도 조금 드려요.
아, 정말로요?
네. 집에 가서 드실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다 담을게요.
다 이제 여기 넣을 건데.
제가 딱 느낀 건데 제가 엄마보다 요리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뭐? 럴수럴수 이럴 수가. 그럼 이제, 뭐, 너까지? 그러면 이제 니네가 밥하면 되겠다. 내가 숙제하고. 네.
여기 있는 지금 버터처럼 보이는 게 달래로 만든 거예요.
네. 아, 이게요?
그래서 예, 땅콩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달래가 볶았을 때 고소한 맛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연구팀에서 연구를 해서.
아.
준비했고요. 그 위에 하얀색
나물 향이 있는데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
어.
여러분, 오늘 온갖 종류의 나물을 거의 다 관찰하고 봤는데 진짜 맛있었고, 유나가 원래 나물을 잘 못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거를 많이 체험하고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맛있어졌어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잘 먹을 건데.
여기 나물 안 먹는 친구들 와서 이거 체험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안 먹던 친구들이 다 먹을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그러고 이번 5학년 현장체험학습 때도 여기 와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학교에서 이런 데 체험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어린이도 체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깨장난 큐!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냉이와 냉이 꾹꾹 냉이 어쩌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할머니, 진짜 맛있는지 몰랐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는 나무를 하겠습니다. 나무를 되었네.